나쁜 공천입니다. 개새끼가 나가도 새정치민주연합 간판만 달고 나가면 당선이 되는 동네에 공천을 했으니 당선이 안 될 수가 있겠습니까?
이번에 권은희 씨를 전략 공천한 새정치민주연합을 놓고 보면 이건 새 정치가 아닌 썩은 정치를 하겠다. 김용판 전 총장이 무죄 판결이 났는데 조작을 하다 안 되니까 이제 국회로 간다고 하는데 이게 새 정치입니까?
썩은 정치야! 이 미친놈들은 소위 여당 지도자라는 놈들이 꿀먹은 벙어리요. 내가 볼 때 김대중이야 박지원 신하에서 헤어나지 못한 얼바리들입니다. 얼바리들이요.
새정치민주연합이 730 재보궐선거 광주 광산과 을 지역에 권은희 전수경찰서 수석과장을 전략 공천하기로 결정을 했다. 우리 국민들은 새민련의 이 같은 공천에 기가 막힐 따름이다. 명색이 공당이라는 새민련이 이런 막가파 공천을 해도 된다는 말인가?
거짓말쟁이 권은희 공천 새민련 즉각 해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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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짓말쟁이 권은희 공천한 새민련 즉각 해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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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하라!
매일 서울중앙지검에 가서 지검으로부터 로비를 받아서 의료법 개정안을 추진을 한 새정치민주연합의 국회의원들을 고발 조치할 겁니다. 그래서 내일은 오후 3시에 여의도 이 새정치민주연합 당사 앞이 아니고 서울중앙지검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고발장을 제출할 계획입니다.